인생이란 나의 수많은 선택이 모여서 만들어진다. 그 선택의 결과가 현재의 나를 만들고 미래의 나를 보여준다. 지금 생각해보면 헛되고 부질없는 선택들도 많았다. 나의 에너지와 시간을 낭비한 선택들은 소중한 삶을 갉아먹는다. 만약 선택의 순간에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고 유한한 내 시간과 에너지에 집중했다면 인생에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을 것이다. 인생 최대의 역설은 머리는 알고 있으나 나의 연약한 의지로 인하여 여전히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에 인생을 낭비하는 일을 멈출 수 없다는 것이다. 더 이상 인생의 낭비를 막고 풍요로운 삶을 위해서 철학적 그리고 심리학적 관점에서 삶에서 헛되고 부질없는 것 세 가지를 이야기하려 한다. 첫째, 소유가 나 자신의 행복을 결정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한다. 행복한 사람은 무엇을 더 많이 소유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더 많이 풍부한 경험을 선물하는 사람들이었다. 이 사회의 흔한 믿음 중에 하나는 더 많이 소유할수록 삶의 가치가 높아진다는 생각이다. 나의 가치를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과 연동시킨다. 건물을 소유하거나 많은 돈을 갖게 되면 내 삶이 더 행복해질 거라는 믿음들이다. 이를 소유 중심의 삶이라고 부른다. 물론 원하는 것을 소유한다는 것도 행복의 중요한 요소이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기본적인 삶을 영위해 나가기 위해서는 일정 수준 이상의 돈과 자산을 소유해야 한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많은 것들을 소유하면 더 많이 행복해진다는 생각에는 동의하지 않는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비로소 어른의 인생을 시작할 때 자산을 갖고 시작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렇다면 그 시작 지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불행한 걸까? 돈이 없으니까 불행한 걸까? 그것은 아니다. 자신이 무엇을 갖고 있는지와 관계없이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은 자산이 없는 시작 지점부터 원하는 자산을 갖고 나서까지의 모든 과정이 다 행복할 수 있다. 그리고 자산을 많이 소유하고 인생에서 성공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삶이 불행하다면 이것은 완전한 실패일 것이다. 만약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갖게 되었는지가 나의 삶의 행복을 결정한다면 부유한 사람들은 모두 행복해야만 한다. 삶에서 진정 행복한 사람들은 소유보다 경험을 사는 사람들이다. 소유 중심의 삶이 불행해지는 이유는 소유물이라는 것은 모든 것을 비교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보유하고 있는 건물의 크기, 자동차의 브랜드, 자산의 규모 등 물질적 가치는 쉽게 숫자로 표현되고 순위를 정할 수 있다. 그래서 소유에 집중할수록 자연스럽게 사람들과 끝없이 비교하게 된다. 비교라는 행위는 승자와 패자가 극명하게 나뉜다. 내가 누군가보다 부자라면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면 불만족스러워지는 것이다. 끝없는 비교 속에서 만족과 불만족 사이를 오가게 된다. 그 불확실성에서 우리의 삶은 점점 더 불행해질 뿐이다.
하지만 반대로 경험은 비교할 수도 비교될 수도 없다. 예를 들어 여행을 다녀온 경험은 나만의 고유한 성질의 것이다. 다른 사람이 더 좋은 여행을 다녀왔다고 해서 그 경험 자체를 비교할 수는 없다. 경험을 중요시 여기면 남들과의 비교에서 더 자유롭게 된다. 또 소유라는 것은 나의 정체성 구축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내가 고가의 아파트를 갖고 있다면 내 정체성은 집주인, 부자에서 끝나게 된다. 하지만 경험이라는 것은 세상과 내가 만나게 되어 다양한 감정과 생각들을 하게 만들어준다. 그 속에서 나만의 고유한 정체성이 생긴다. 내가 경험한 것들은 이야기거리가 되어서 나의 브랜드가 되기도 하고 내 삶의 풍요로움을 더해줘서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는 소중한 추억이 된다. 결론적으로 행복한 사람은 비교가 일어나지 않는 경험의 영역에서 살아가고 그들은 경험을 늘려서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대신에 함께라는 추억을 쌓아간다. 그리고 경험을 통해서 나다움이라는 정체성을 구축한다. 그렇게 소유 대신 경험을 통해서 풍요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다. 둘째, 내 인생이지만 정작 나 자신을 챙기지 못하는 것들이다. 나이가 들면 자식들, 배우자를 위해서는 무조건 참고 희생하며 살았던 것에 부질없음을 깨닫는다. 직장인으로 회사에 충성하며 평생 일했는데 은퇴할 시점에 들어서면 기계처럼 일만 하고 살았던 것에 대한 후회를 한다. 회사의 상황과 업무에 나를 맞추면서 살아와서 정작 나 자신은 전혀 돌보지 못하고 살았다. 내 인생의 회사를 제외해보니 나에게 뭐가 남아있는지 잘 보이지 않는다. 남을 배려하고 챙기는 일 자체가 옳지 않은 일은 아니다. 타인을 생각하고 배려하는 건 분명 인생에 있어서 꼭 필요한 일이다. 하지만 남보다 내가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 순간에도 정작 돌봐야 하는 나를 챙기지 못했다. 예를 들어 누군가와 갈등 상황에 있거나 직장에서 불확실성이 높아지는 상황에서조차 우리는 나 자신을 온전히 지키지 못한다. 한 회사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한 김 과장이 있었다. 어느 날 새로운 상사가 부임했고 그 상사는 김 과장에게 그동안 맡았던 일과 전혀 다른 일을 시켰다. 누구라도 제 시간에 끝내지 못할 일을 던져놓고도 일이 늦어지면 그에게 면박을 주고 다른 직원들 앞에서 무안을 줬다. 일의 업무가 가혹하다고 대응을 하려고 하면 상사는 더 심하게 그를 몰아세웠다. 그는 점점 더 지쳐갔고 견디기가 버거워졌다. 그는 갈수록 예민해지고 항상 신경이 곤두섰다. 퇴근하고 가족과 함께할 때도 별것 아닌 일에도 불같이 화를 냈다. 하지만 직장을 그만둔다는 건 상상조차 못할 일이었다. 새 직장을 구하지 못할 것 같다는 불안감도 있지만 그는 자신의 전부인 회사와 일을 사랑했다.
김 과장에게 있어서 지금 하는 일을 계속하면서 팀에 소속되어 직장 생활을 유지하는 것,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직장에 성실하게 근무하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것들이 인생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했다. 물론 이 요소들이 삶을 만족스럽게 하는 데 있어 중요한 부분인 것은 맞다. 하지만 삶을 만족스럽게 하는 요소들을 모두 갖추고도 스스로가 불행하다고 느껴진다면 이런 조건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내면의 균형과 건강까지 잃어가면서 억지로 버텨야 하는 행복의 조건이라는 것은 인생에 없다. 나의 아픈 마음을 방치하면 안 된다. 인생에 있어 사회적 지위, 직장, 주변 동료들, 가족, 배우자, 자식들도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살지 못하면 결국 마음은 병들고 주변 상황은 더 황폐해지는 것이다. 직장, 타인, 배우자와의 관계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나 자신을 나와 멀찍이 버려두어서는 안 된다. 거절해야 하는 상황에서 거절하지 못하고 내 의견을 분명히 전달해야 하는데 표현하지 못한다면 이 세상에서 나를 지키지도 못하고 스스로를 배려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내가 나를 챙기고 위한다는 것은 내 인생의 의무이자 책임이다. 나를 전혀 돌보지 않고 타인만 돌보다 보면 독성 가득한 쓰레기를 자신에게 쌓는 경우가 되고 스스로에 대한 신체적, 정서적 관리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결국은 내가 망가져서 타인까지 돌보지 못하게 된다. 나 자신을 챙기다 보면 누군가는 나를 미워할 수도 있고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새로운 도전을 해야만 해서 두렵고 막막한 상태가 될 수도 있다. 하지만 내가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거절하지 못해서 스스로에 대한 힘을 잃어가는 상태보다는 훨씬 낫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내 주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어서 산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의 생각에 좌지우지되면서 정작 내 마음의 소리는 듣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상태나 마찬가지다. 사람은 스스로 내면의 평화와 균형을 찾고 나만의 세계에서 온전한 나로 인생을 살아갈 때 비로소 평안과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존재이다. 나라는 존재는 그 무엇보다도 우선시해야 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 대한 불신이다. 미국의 유명한 시인이자 사상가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자기 신뢰를 강조했다. 자기 자신을 믿는 것, 그리고 자신의 내면의 힘을 믿을 것을 강조했다. 살다 보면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 무수히 많은 순간들이 존재한다. 겉으로는 자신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마음 깊은 곳으로 들어가 보면 믿지 못하는 것들이 더 많을 수 있다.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일을 계획을 했는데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반복되는 실패 속에서 남는 건 나 자신에 대한 불신이다. 실패의 고통이 커서 더 이상 어떤 것도 하고 싶지 않다. 매년 새해 다짐을 하고 다이어리의 첫 장을 넘기며 새로운 결심을 한다. 하지만 연말이 되면 그 다이어리에는 반 정도 밖에 쓰지 못하고 먼지만 가득 쌓여 있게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연말이 되어도 다짐을 하지 않기로 결심하게 된다. 그렇게 무언가를 해도 어차피 실패할 거라는 믿음만 강해진다. 그렇게 나는 나를 믿지 못한다. 남들과 비교하면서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잃어가는 순간들도 있다. 나는 십 년 걸려서 겨우 이뤄낸 것들을 단 몇 달 만에 쉽게 이루는 사람을 만날 때면 열등감에 사로잡히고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진다. 특히 요즘 들어 이십 대 중반인데도 한 달에 수천만 원을 버는 사람들을 보면 그런 기분이 느껴진다. 나는 그들이 한 달 버는 수익을 몇 달 동안 꼬박 일해야 벌기 때문이다. 그렇게 나는 또다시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잃는다. 이러한 생각에는 중요한 전제가 있다. 바로 내가 나를 믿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떠한 성과나 결과가 꼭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다. 조건부 믿음인 것처럼 내가 어떤 성과나 결과물이 꼭 있어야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내가 성공한 것이 없고 이룬 것이 없다고 생각되면 스스로를 초라하게 평가하여 결론 짓는다. 하지만 내가 생각한 모든 일들을 계획대로 다 성공시킬 수 있을까? 살아가면서 나보다 잘나고 소위 성공했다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만나지 않을 수 있을까? 모든 것이 다 불가능한 일이다. 결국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강하게 갖기 위해서는 내가 계획한 일을 열심히 했는지, 성공은 했는지, 남들이 나와 비교하여 무엇을 얼마나 더 잘했는지와 아무 상관이 없어야 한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내 선택에 달려있다. 나는 나를 믿는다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내가 다이어트를 계획해서 처절하게 실패했다고 가정해보자. 그때 나는 스스로에 대해서 너는 다이어트에 실패했고 운동도 하지 않았고 결심한 것에 대해 절제도 못했는데 이 실패는 너무 당연하다고 스스로를 향해 자책과 비난을 쏟아내는 선택을 할 수 있다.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음 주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이번에는 일도 바쁘고 집안 행사도 많아서 성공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어. 내가 이번에는 실패했으니까 원인을 잘 찾아보면 중요한 배움의 과정이 될 수 있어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실패한 스스로를 다독이고 격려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스스로를 잘 돌보아야 다음에 다시 일어나 도전할 힘이 생긴다. 교육 심리에서 학습 동기를 부여하는 가장 중요한 개념은 자기 효능감이다. 자기 효능감이란 어떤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다. 여기서 믿음이라는 개념이 중요하다.
내가 뛰어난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아니라 뚜렷한 근거가 없더라도 내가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말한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실패하더라도 내가 언제든지 다시 할 수 있다는 믿음도 포함된다. 세계 마라톤을 장악하고 있는 케냐 선수들에 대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그들은 마라톤을 완주하기 위해 과학적으로 널리 알려진 페이스 조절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한다. 다른 나라와 케냐 선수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케냐 선수들만이 갖고 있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었다. 성적이 가장 낮은 선수조차 자신에게 한계는 없으며 경기 당일은 나의 날이 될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높은 성적을 올렸다. 케냐 선수들은 경기 결과가 좋았기에 스스로를 믿은 것이 아니라 전제 조건 없이 자기 자신을 믿었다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에 대한 믿음은 성공할 때보다 실패와 고통 속에서 더 빛을 발휘한다. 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것이 인생에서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 정작 삶에서 큰 좌절과 고통이 왔을 때 내가 나를 불신하면 더 쉽게 무너지게 되기 때문이다. 위기 뒤에 기회가 온다라는 말이 있다. 큰 실패는 좌절과 고통을 안겨주지만 동시에 커다란 깨달음을 우리에게 준다. 그래서 배운 것이 아닌 내가 경험으로 깨달은 그 배움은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게 하는 밑거름이 된다. 그래서 실패했을 때 나를 독려하고 무거운 마음으로 가득한 몸을 일으켜서 다시 시도하는 순간 우리 삶은 원하는 것을 더 쉽게 얻을 수 있게 된다. 나를 믿는다는 것은 결국 스스로를 신뢰한다고 선택하는 행동이다. 오늘 나는 나를 믿는 선택을 할 것인가? 아니면 나를 믿지 못하는 선택을 할 것인가? 내가 나를 지속적으로 믿는 과정을 거쳐나가면 결국 이 끝에는 내가 쌓아온 긍정적인 정체성이 형성된다. 우리가 어떠한 결심을 하고 그 결심에 대한 작은 행동을 실행하면서 스스로를 믿고 끈기 있게 지속한다면 성공하는 나, 행복한 나, 기뻐하는 나와 같은 나만의 정체성들을 가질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자신을 믿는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이 된다. 결국 나의 삶을 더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나만의 자아가 형성되는 것이다. 그러나 내가 나를 불신하고 믿지 못한다면 내 안에 형성되는 것은 아무것도 못하는 나, 무엇을 해도 안 되는 나라는 자아만 남겨지게 된다. 그것은 우리 삶에 많은 제약을 안겨줄 것이다. 내 삶에서 헛되고 부질없는 것들인 나를 불신하는 생각들, 나를 우선시하지 않는 행동, 그리고 소유 중심의 삶들이 내 삶을 갉아먹고 있지는 않은지 끊임없이 생각해야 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선택들로 삶을 채워갈 수 있을지를 끊임없이 고민해야 한다.